안녕하세요. 접니다. 이 손뭉치의 이름은 크림입니다. 아침부터 저한테 꼬리치며 인사하는 중이죠.
뭐 어쩌라고.
사실 원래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면서 저도 아침 인사를 건네는 편인데 반응이 궁금해서 일부러 쌩까는 중입니다. 쫓아올 거면서 왜 관심 없는 척하지? 자다 깨서 기지개를 켜며 다가오는 이 녀석의 이름은 다롱입니다. 크리미의 둘째 아들인데 얘도 하는 짓은 지 엄마랑 똑같습니다. 엉덩이 들이밀고 두드리라고 협박하는 게 말이죠. 집념이 강한 다롱이는 엉덩이를 두드려줄 때까지 떠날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날씨가 건조해서 정전기 나서 해주기 싫은데 말이죠. 쿠키는 잠이 덜 깼나 봅니다. 진짜 개못생겼다. 아롱이는 숨숨터널에 숨어 있었습니다. 저를 발견한 아롱이는 저에게 오려고 했지만 터널이 일방통행이라 후진이 여의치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도 제가 부르면 어떻게든 오는 녀석이니 기다려주면 금방 돌아서 올 겁니다.
일로와, 아롱이.
오늘은 고양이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안겨주기 위해 제 방구석에 박혀있던 물건을 하나 꺼내왔습니다. 사실 주문한 건 9월쯤이었는데 사놓고 내일 해야지 모레 해야지 하다가 3개월이 지나버린 물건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고양이들은 택배 박스가 보이면 일단 흥미를 갖습니다. 높은 확률로 지들이 먹을 게 들어있기 때문인데 안타깝게도 오늘은 먹는 게 아닙니다. 정체는 바로 캣닙 비눗방울. 고양이 키우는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제 돈 주고 샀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개봉 후엔 환불이 안 된다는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이런 거 볼 때마다 궁금한 게 개봉을 해봐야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아는 거 아닌가. 내용물은 빨대랑 비눗방울 용액 그리고 캣닙가루입니다. 설명서를 읽어보면 캣닙가루는 용액에 섞는 게 아니고 그냥 따로 쓰라고 적혀있는데 그럴 거면 캣닙가루는 빼고 가격을 그만큼 낮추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고양이가 박스를 좋아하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이지만 솔직히 저기에 들어가려는 건 양심이 없는 걸 넘어서 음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늘 반복되는 일상에 지쳤을 고양이들에게 비눗방울로 새로운 놀이를 시도해볼 겁니다. 반응이 좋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돈 쓴 보람이 있는데. 그럼 이제 캣닙 비눗방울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과연 고양이들은 신기해하며 재밌게 놀아줄지 걱정이 되네요.
방금 쭉 보시면서 뭔가 그럴듯한 음악을 깔아놓고 보여드렸지만 혹시 이상한 점을 눈치채셨나요? 그렇습니다. 이거 다롱이 말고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크리미와 초롱이는 그냥 멀리서 쳐다보기만 하고 심지어 아빠인 쿠키는 겁먹고 도망가기 바빴죠. 집에서 덩치도 제일 큰 놈이 겁은 제일 많네. 혹시 비눗방울이 작아서 그런가 해서 크기를 키워보기도 했지만 그 녀석들의 싸늘한 시선만이
에휴, 네 나이가 몇인데 그게 재밌겠니? 이딴 거 말고 첫사랑 얘기나 해주세요.
안 돼. 큰맘 먹고 삼각대도 꺼냈는데 이따구로 조질 수는 없어. 분명 캣닙 비눗방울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고양이가 캣닙에 반응을 안 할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하다가 문득 한 가지 사실을 떠올렸습니다. 들어있던 내용물이 빨대, 비눗방울, 그리고 캣닙이 따로 있었다는 걸요. 뭐야, 설마 캣닙을 따로 넣어줬다고 캣닙 비눗방울이라고 해서 파는 건가? 이런 개 사기꾼들이 내 유튜브 각을 말아먹게 둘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일단 아까 치워뒀던 캣닙을 다시 꺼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뜯어보려고 했는데 이건 또 왜 이렇게 안 뜯겨 개빡 뜯는 놈이 반대편에 있었습니다. 약간 흥분했네요. 죄송합니다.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조심스럽게 뜯으면 카페트 바닥에 흘린 캣닙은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냅두면 고양이들이야 행복하고 재밌겠지만 캣닙이 털 구석구석에 끼어들어가서 나중에 제가 개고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이 다시백에 캣닙을 넣어서 아이들이 즐기게 해줄 겁니다. 그래야 가루가 흩날리지도 않고 캣닙의 향만 깔끔하게 맡을 수 있기 때문인데, 아, 다롱이 선수 벌써 냄새를 맡고 흥분한 모습입니다. 저와 심도 높은 공방전을 펼치기 시작하는데요. 죽탱이 맞기 싫으면 얌전히 있어야 될 겁니다. 다시백은 더 큰 게 있었지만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좀 작은 걸 가져왔더니 입구가 좀 작아서 내용물의 30% 정도는 바닥에 질질 흘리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는 쉽게 집어넣을 줄 알았는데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그럴 땐 대부분 일을 두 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다 넣었으니 캣닙의 냄새를 맡게 해줬습니다. 아까의 비누방울과는 다르게 금세 광견이 되어버리는 모습인데요. 이게 캣닙을 마주했을 때 고양이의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아마도 아까의 비누방울엔 캣닙 성분이 없었던 것 같네요. 어느새 아롱이도 슬금슬금 다가오더니 캣닙을 차지하기 위해 달려드는 모습입니다. 아빠인 쿠키는 평소엔 장난감이든 간식이든 새끼들에게 모든 걸 양보하는 편이지만 캣닙 앞에서만큼은 자식이고 나발이고 없습니다. 그동안 밀린 가정교육을 해주면서 맞짱은 체급이 전부라는 걸 다롱이에게 몸소 알려주고 있는 중이죠. 그렇다면 과연 다롱이는 순순히 쿠키에게 캣닙을 넘겨드리게 될까요? 나 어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마치 반지를 처음 발견한 스미골처럼 정신을 못 차리고 온 얼굴을 비비면서 향을 만끽하는 중입니다. 뒷다리로는 철저하게 가드하는 것은 잊지 않고 말이죠. 다른 고양이들은 얌전히 구경 중입니다. 이 진상 둘의 육탄전에 끼어들었다간 곱게 끝나지 않고 새우등 터진다는 걸 지난 3년간 충분히 깨달았기 때문일 겁니다. 쿠키가 이렇게 앞발을 드는 건 진짜 빡쳤다는 소리입니다. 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옛날 초보 집사 시절엔 이쯤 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허겁지겁 말렸겠지만 이제는 앞발로 오한마 들고 맞짱 뜨더라도 신경도 안 쓰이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엄청 싸고.
역시 끝까지 대드는 건 다롱이.
예. <laughs> 아니 결국 근데 웬만하면 다롱이가 가져가는 것 같아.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캣닙을 담아준 다시백 따위의 강도로는 고양이들의 이빨로부터 거실을 지킬 수 없었다는 거죠. 거참 야무지게도 뜯네. 미친 새끼. 일단 급하게 압수는 했지만 고양이밖에 없는 거실이 점점 개판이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사실 이 둘을 제외한 나머지 고양이들은 아직 캣닙을 제대로 즐겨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골룸 둘이 싸우느라 정신이 팔린 틈을 타서 얼른 내용물을 새 봉투에 옮겨 담아 오기로 했습니다. 저는 손기술이 좋지 않아서 뭐든 잘 흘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도구의 힘을 자주 빌리는 편인데 그렇다고 안 흘리는 건 아닙니다. 아휴, 아까워라. 내 손은 수율이 너무 구려.
아까 캣닙을 구경도 못한 고양이들부터 제가 직접 따로 배달해주기로 했습니다. 저희 집은 무력 수치로는 서열이 명확해서 던져놓고 방관하면 얘네는 평생 냄새도 못 맡아볼 각이기 때문입니다. 싸우는 걸 싫어해서 그렇지 사실 얘네들도 캣닙을 좋아하는 건 마찬가지니까요. 근데 사실 모든 고양이들이 캣닙에 반응하는 건 아닙니다. 보통 유전적으로 고양이 3마리 중 1마리는 캣닙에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숫자상 대충 계산해보면 얼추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쿠키 좋아하고 크림이 좋아하고 나는 뭐 별로. 다롱이 좋아하고 초롱이 좋아하고 우리 엄마도 뭐 별로. 제 어머니는 고양이가 아니죠. 쌉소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얘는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 크리미도 캣닙 냄새 맡아봐야 되는데.
손 발톱 세우지 마, 발톱 세우지 마. 뜯지 마, 뜯지 마, 뜯지 마, 뜯지 마.
얘가 크림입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 집에서 제일 못생겼습니다. 세상의 모든 어머니는 아름답다고 하지만 얘는 지금도 못생겼고 애 낳기 전에도 못생겼었습니다.
아파.
벌써 캣닙을 담은 다시백이 녀석들의 침으로 다 젖은 모습입니다. 덕분에 손도 침범벅이 돼서 여러분들한텐 더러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3년 동안 맨날 잘 때마다 팔뚝에 침 다 묻혀가면서 그루밍 받고 살다 보면 저처럼 별로 개의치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부럽죠? 저는 안 부럽습니다. 이쯤 되면 손에 캣닙 향이 다 배어들어서 손만 갖다 대도 캣닙의 효과를 어느 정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제 손을 캣닙 마냥 씹으면 죽탱이가 날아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인지 얌전히 얼굴만 비비는 모습입니다. 아까 다롱이한테 뺏겨서 온전히 캣닙을 즐기지 못한 아빠 고양이 쿠키한테 넘겨줬습니다. 역시나 얼마 지나지 않아 절대반지를 뺏으러 스미골이 등장했지만 제가 손으로 대신 제지해주는 중입니다. 어느새 이것도 거의 찢어졌습니다. 내용물이 질질 새고 있네요. 하도 극성맞게 물어 뜯어댔으니 어쩔 수 없겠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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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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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기왕 이렇게 된 거 마지막으로 그냥 뜯어버리고 카페트에 뿌려서 다같이 즐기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카페트에 거의 다 박힐 텐데 털에 박혀봐야 얼마나 박히겠어. 아니, 이 새끼들은 또 쳐싸우네. 집에 도둑이 들었을 때 경보장치 대신 거실에 캣닙 가루가 뿌려지는 장치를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도둑도 냥냥펀치 맞으면 꼼짝 못하지. 하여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비눗방울에 반응하는 고양이들을 찍는 컨텐츠를 생각했었는데 이젠 이게 무슨 영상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뭐 그래도 뭐가 됐든 고양이들만 즐거웠다면 그걸로 그만 아닐까요? 막판에 봉투 뜯고 뿌린 건 좀 뇌절한 것 같지만 그래도 캣닙 가루가 털에 많이 박히지는 않는 것 같아.
아니, 좆됐.